현재 대한민국 육군의 전력이 기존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비약적인 증가가 예상돼 주변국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중국과 일본이 긴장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가뜩이나 강력한 육군 전력을 보유한 한국이 더 강력한 군대로 거듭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대규모 전차 개량 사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바로 노후화된 K1 전차를 개량해 최신의 K1A2 전차로 교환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와 함께 대대적인 개량 계획인 K1E2, K1A3 역시 예정되어 있습니다. 현재 진행되는 사항만 적용된다 하더라도 K1 전차의 전투력은 K2 흑표 전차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K2 흑표 전차의 추가 생산을 통한 M48 전차의 퇴역이 선행되어야 한다며 군의 전차 개량 계획에 대한 비난이 일고 있는데요. 오늘은 세계 최강의 전차 강국으로 부상하는 한국의 전차 개량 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국군이 처음 창설되었을 때 우리 군의 기갑 전력은 전무했습니다. 그래서 전쟁 초기 전차가 없어 겪었던 처참히 무너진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강력한 전차 전력을 육성해 다시 벌어질 수 있는 북한군의 전면 남침을 막고 대반격을 통한 북진을 위한 전차 확보는 항상 우리 국군의 핵심 사업이었습니다. 북한에 비해 국방력이 열세하던 시절에도 당시 최신의 전차였던 M47, M48 전차를 도입했을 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경제적 우위를 달성한 80년대부터는 미래 전장에서 활약할 수 있는 국산 3세대 주력 전차의 개발을 시작했는데요. 그 결과 등장한 것이 K1 전차입니다. K1 전차는 미국의 M1 에이브람스 전차의 기술을 적용해 제작한 대한민국 최초의 국산 전차입니다. 1984년에 개발 완료되어 1987년부터 본격적으로 배치됐지만 1988년 올림픽을 기념하여 88전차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후 약 1000대가 생산되어 우리 군의 전차 전력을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열악한 기술 수준상 포나 엔진을 비롯한 상당수 체계에서 미국의 M1 전차의 많은 부분을 들여와 사용했는데요. 그럼에도 원본이 되는 M1 전차에 비해서는 보유 기술 부족으로 떨어지는 성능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이런 문제들은 지난 개량 사업을 통해 다량의 K1A1이 배치되면서 해결됐습니다. K1A1 전차는 449 경장 120mm 포를 장비했는데요. 이는 미국의 M1A1 전차가 125mm 포를 장착한 소련의 T-72를 앞돌 것을 본 우리 군이 K1 전차의 105mm 포를 교체하기로 결정해 탄생한 전차입니다. 더 크고 긴 포로 주포를 변경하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설계 변경이 필요했기 때문에 K1A1은 개량이 아니라 신규 생산을 통해 배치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더 좋은 화력 통제 장치와 우수한 광학 장비, 헌터킬러 시스템이 채용돼 K1A1은 3세대 전차의 완성형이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총 484대가 생산되어 현재까지 우리 전차 전력의 강력한 선봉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K1 전차는 실전 배치된 지 30년이 훌쩍 넘었고 K1A1 전차 역시 실전 배치된 지 20년이 넘었습니다. 우리보다 열세이던 중국과 북한의 전차 전력이 지속적으로 개선되면서 기존의 전차로는 더 이상 질적 우위를 확보할 수 없게 됐는데요. 새롭게 개발한 K2 흑표 전차를 대량 생산한다면 충분한 질적 우위를 확보할 수 있지만 높은 단가와 부족한 인력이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도입 후 수차례 개량을 거듭하며 60년이나 사용한 M48 전차가 퇴역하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M48 전차는 우리 국군의 전차 전력을 비판할 때 항상 등장하는 무려 60년이나 된 한국군의 1세대 주력 전차입니다. 4세대기 전투기 F-15와 5세대기 전투기 f-22 사이에 넘을 수 없는 격차가 있듯이 이 전차는 지금의 우리 주력 전차와 두 개 등급이나 차이가 나는데요. 1세대 전차가 3세대 전차를 상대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지속적인 개량을 통해 꽤 높은 수준의 전투력을 확보했지만 북한군의 T-62를 상대로도 싸워볼 만한 정도이지 그 잔존 가치로만 따진다면 사실상 마이너스 전력에 가깝습니다. 당연히 월남전부터 쓰인 이 전차를 신형 전차로 대체하자는 주장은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여러 전문가들과 언론에서 다뤄졌습니다. 그리고 K2 전차가 배치되면서 M48 전차 역시 노후화된 순서에 따라 점차 폐기되고 있으며 일부 전차 포탑이 해안포로 개조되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도 상당수의 M48 전차가 남은 것은 인구 감소에 따른 병력 구조 개편 때문입니다. 6.25 전쟁이 끝난 이후로 우리 군은 줄곧 상당한 규모의 육군을 운용했습니다. 한때는 60만 육군을 운용하기도 했는데요. 우리 군의 기갑부대 역시 그에 걸맞는 대규모 병력을 운용했습니다. 그러나 2020년 현재 전군의 규모가 50만대로 줄어든 반면 해군과 공군의 규모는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중 육군 전력은 40만 이하로 감소했는데요. 당연히 필요한 전차의 숫자도 줄었습니다. 육군의 상대인 북한이나 중국의 전차 전력을 고려할 때 M48 전차를 대체하기 위해 너무 많은 K2 전차를 생산하는 것은 낭비가 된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K2 전차를 추가 생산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더욱이 현대전쟁에서 강력한 주력 전차의 영향력은 줄어들고 있는데 반해 우리의 기갑 전력은 규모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육군의 부담은 이만저만하지 않습니다. 또한 지난 수년간 우리 군은 수십 대의 아파치를 추가 도입했고 그 이상의 수리온을 도입했습니다. 이와 별개로 K2가 아무리 뛰어난 전차라 할지라도 구식화 역시 문제가 됩니다. K2는 현존 전차 중 최고 수준의 전차이지만 추가 양산이 결정되고 배치가 될 2020년대 후반이면 이미 개발된 지 20년이 됩니다. 또 2030년대 초반이 되면 전세계 주요 강국들의 주력 전차들이 개량을 통한 전력 상승의 한계점이 도래합니다. 따라서 2030년대가 되면 세계적으로 본격적인 4세대 전차의 등장과 도입이 시작될 텐데 K2 전차를 추가 생산해 M48 전차를 대체한다면 현재 개발을 위해 여러 사업을 추진 중인 K3 전차의 도입 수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K2를 추가 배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전시에 K2 전차를 생산할 능력이 없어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한국 육군의 입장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군규모 감축 과정을 통해 점진적으로 M48 전차를 퇴역시키면서 4세대급 전차로 교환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현재 수준에서 개선 없이 국군 전력을 유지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차세대 전차인 K3가 얼마나 강력한 게임 체인저가 될지와 상관없이 지금 당장 적을 상대할 전차 전력의 구식화 문제 해결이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한국군은 이미 잔존 가치를 상실해 군규모 감축과 함께 점차 폐기되는 M48 전차와 달리 개선의 여지가 있는 K1 전차와 K1A1 전차의 개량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미 K1 전차의 개량형인 K1E1과 K1A1 전차의 개량형인 K1A2 전차는 상당수 배치를 마친 상태인데요. 오버홀 과정에서 동시에 개량된 K1E1은 C4I 체계, 피아식별 장치 등 전자장비가 개선되었으며 전후방 감시 카메라와 조종수용 야간 투시 잠망경은 물론 양압 장비와 에어컨까지 장착되고 있습니다. K1A1 역시 IFF 체계가 개량되고 카메라 역시 추가 장비되고 있는데요. 특히 여기서 C4I 체계와 IFF 체계의 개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C4I는 지휘, 통제, 통신, 컴퓨터와 정보의 영문 표기의 앞글자를 따온 말로 현대전장에서 지휘통제 체계 전반을 뜻합니다. 이는 현대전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네트워크 중심작전 환경 NCOE에서 반드시 갖춰야 할 능력입니다. NCOE는 네트워크 중심전 NCW에서 보다 진보한 개념으로 적과 우리의 위치를 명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춰 실시간으로 통신을 수행하며 작전해야 하는 현대 전장 환경을 말합니다. 이런 전장에서는 실시간 통신을 통해 오차나 지연 없는 지휘 통제가 이루어져야만 적을 압도할 수 있는데요. K1E1과 K1A2는 적은 비용으로 이 부분의 능력을 극대화한 성공적인 개량 사업입니다. 그런데 화력을 담당하는 포나 포탄이 그대로이니 별로 달라진 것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하지만 이 간단해 보이는 개량은 한국의 엄청난 전력 상승을 가져옵니다. 고대에는 개인이나 소수의 병력이 전쟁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삼국지의 여포가 그러했고 그리스의 알렉산더 대왕이 그러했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발전하면서 전쟁은 개인의 능력보다 집단의 효율이 중요해지기 시작했는데요. 이를 잘 보여주는 것이 1940년 5월 2차 세계대전 프랑스 전역입니다. 당시 일반적인 상식과 달리 독일군의 전차 전력은 영국과 프랑스보다 약했습니다. 영국과 프랑스는 순항전차나 기병전차 같은 기갑 전력이 독일군보다 월등히 뛰어났습니다. 독일군보다 훨씬 두꺼운 장갑과 강력한 포로 무장한 우수한 중전차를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반면 독일군은 전차 전력의 상당수가 7.92mm 기관총만 장착한 이름만 전차인 1호 전차나 20mm 기관포를 장착한 2호 전차였습니다. 본격적인 전차인 3호 전차나 4호 전차의 숫자는 극히 적었는데요. 그러나 이 두 진영의 결과는 독일군의 압승이었습니다. 바로 그 이유는 프랑스군 전차에는 무전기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프랑스군은 잔고장이 많은 무전기를 신뢰하지 않았는데요. 유선통신을 신뢰했으며 유선이 여의치 않다면 전령이나 깃발 신호를 선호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되자 이는 엄청난 차이를 불러왔습니다. 무전기를 통해 훨씬 효율적인 지휘통제가 달성된 독일군은 프랑스군보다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명령에 따라 움직인 반면 프랑스군은 시점이 다른 명령 사이에서 갈팡질팡했습니다. 결국 전차 간의 전투가 벌어졌을 때 화력과 장갑이 우세했던 프랑스군 전차는 오히려 독일군의 공습으로 독일 전차 부대에 전멸당했습니다. 1대1 싸움이라면 프랑스군 전차를 절대 이길 수 없겠지만 독일 전차들은 3대1, 4대1로 움직이며 아무 피해 없이 프랑스군 전차를 농락했습니다. 그만큼 지휘통신 능력은 전장의 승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군이 전차의 화력과 장갑도 개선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현재 K1E1과 K1A2의 추가 개량을 위한 논의가 군에서 이루어지기 있기 때문인데요. 1200마력급 엔진을 1500마력급으로 교체하고 K1 전체의 105mm 포를 저반동의 449 경장 120mm 포 교체, 전력보조장치 APU 탑재와 능동방어장치, 무인 기관포탑을 설치하는 등 다양한 화력 증강 방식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또 전차병의 정보 파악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F-35처럼 증강현실을 이용해 360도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HMD 시스템도 추진 중입니다. 이는 이스라엘 엘빗사의 아이언 비전과 유사한 체계를 탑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전면 개량된 K1E2와 K1A3 전차는 2030년대 본격적으로 배치될 예정이면서 향후 K3 전차가 개발되기 전까지 공백을 메우고 3세대 전차의 보유 대수를 늘려가는 중국과 신형 전차를 배치한 북한에 대한 강력한 억지력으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시청자님의 현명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